기록 갱신을 해보겠다라고 했을 때 그때 욕심 부리는 거고, 아, 이제 이 빌드의 성능 확인하려면은 그래도 이저격은 해주는 게 인지상정이거든요. 모여봐, 모여봐, 모여봐. 다 모였니? 오, 방금 마지막에 빡딜 들어간 거 뭐지? 갑자기 피가 확 빠졌는데? 저지불가가 걸리긴 했지만 음, 다 녹여버리고. 강화 조금 더 해줬다고, 조금 더 해주긴 했죠. 강화를 조금 더 해줬다고 확실히 조금 더 세졌, 확실히 조금 더 세졌, 세진 게 체감이 됩니다. 똑같이 지금 백십 단 돌고 있는데. 음, 호로록 녹았네. 좋았다, 좋았다. 아니, 오기철님 어서오세요.
와, 저는 가볼게요. 즐겨하세요. 물결.
아, 알겠습니다. 라바, 라바. 저도 이제 뭐 방종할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예, 이제 방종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, 예, 좋은 밤 되시고 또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라바, 라바.
<laughs> 명품화 좋은 소식 듣고 왔습니다. 어디서 그런 이상한 소문을 듣고 오신 건지 모르겠지만 명품화가 문제가 아니라 재료가 <laughs> 명품화야 뭐 나중에 새로 다시 하면 된다 치는데 재료가 아 저거 나중에 클랜이나 이제 주변 아는 사람들 아는 사람들한테 구걸을 좀 해야겠어요. 어 이제 그 뿌리, 뿌리 거점. 아 미지수 한, 한 오만 개 모아놔야 되나? 오케이, 삼천억까지 봤다 일단. 민첩이 육천팔백까지 올라가긴 했네요. 사십팔 스택으로. 아, 미지수성 없으니까 이거 다 먹고 분해해야지. 아, 그러고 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우버 파티 노가다. 그러니까 아 이제 뭐 지금 뭐 뿌리 거점 저기 입장권이 없는 제 입장에서는 아, 자, 뭐 미지수정 노가다 하려면은 어차피 그 보스 소환 재료는 많이 남아 있거든요. 뭐 장비들도 좀 많이 있고 지금 이미 인벤토리도 많이 갖고 있고 창고에도 지금 꽉 차 있습니다. 이거 한번 한번 써먹어. 한, 한, 한 세 시간 날 잡고 써먹어야겠네 이거. 기본로 재운 캐릭터 하나 있으면 퀘스트 안 깨면 뿌리 거점 한 판에 아, 천 개 정도? 어, 그래요. 그러니까 뭐 뭔지는 압니다. 그 우리 저기 뿌리 그 머, 머리 파밍하러 그 뭐냐 뭐지 아이 아이템 이름 뭐야 이거 머리 있죠 머리. 어 도망친 머리 머리 무한대로 파밍할 수 있는 곳. 거기서도 미지수성이 잘 나오나? 잠깐만요. 이거 이제 뭐 딜 테스트 다 테스트 테스트는 다 끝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최적화만 하면, 아 이제 명품화만 마저 마무리하면 되고 잠깐 제 강령술사가 저걸 안 했단 말이에요. 퀘스트를 아직 전혀 진행을 안 했는데 잠깐 강령술사 들어가가지고 딜 좀 확인해 볼게요. 강, 강령술사 쓰는 게 쓰고 안 쓰고, 어, 늪의 친구 쓸 테고 분신석 쓸 테고 끼워놓고 잠깐 강령술사로 들어가서 미지의 수정 되는지. 그리고 필드 산책용 불러오기. 그래서 여기다가 가가지고 이그니제크 뭐 오염인데 어, 오염해. 어. 그럼 가보자. 미지수정 몇, 몇 개나 주는지. 이렇게 하쿨에서 이제 이거 테스트 하는 거죠. 지금 미지수정이 삼백칠십사 개 있거든요. 뿌리 거점을 뭐 무한대로 가는 걸 저, 저도 알긴 아는데, 가서 이제 저 도망친 머리도 무한대로 얻을 수 있고, 일종의 일종의 뭐 glitch라고 표현하던데 버그죠, 버그. 여기 가가지고 몇 개, 몇 개 먹는지 보자. 몇 개 먹는지 볼게요. 에이, 뭐 그냥 안 먹을 거야. 이게 뭐 기동성 좋은 캐릭은 아니긴 한데, 어, 여기 말고요? 이거 말고? 이거 말고도 참여자 난이도, 참여자 난이도?
여기가 좋은 게 이제 부패된 머리를 이제 뭐 무한대로 파밍하는 거죠. 이달레라. 야, 부패된 머리가 아니라 도망친 머리. 요거 먹고 미제 수정은 아, <laughs> 미제 수정 얼마, 미제 수정은 아, 얼마 안 나왔고요. 이거 이제 던전 떠나게 한 다음에 던전 초기화하면은 요거 다시 도망친 머리 무한대로 파밍할 수 있습니다. 조각난 봉우리에 있는 뿌리 거점 들어가기 퀘스트. 어? 그런 게 있어? 뿌리 거점 들어가기 퀘스트가 있다고? 이거는 퀘스트를 진행했을 때 나오는 건가? 그러면 여기서 좀 더 진행했을 때? 그 시즌 퀘스트인데 이게 시즌 퀘스트 완전 극초반인데, 아, 조금 더 진행을 하면은 뿌리 거점을 계속 하, 아, 아, 그지, 그지. 시즌 퀘스트 하면서 뿌리 거점을 갔었던 적이 있다. 맞아. 어? 그런데 저 아직까지 뭐 퀘스트, 저 야만용사도 그렇고 드루이드도 그렇고 다 안 했거든요. <laughs> 시즌 퀘스트를 아예 전혀 진행을 안 했는데, 어? 그래가지고 한번 해볼까? 이게 보스, 보스런 하는 것보다 더 빠르려나? 잠깐, 보스 한 바퀴 일 로테이션 가면은 몇 개나 먹을까? 아, 잠깐만, 창고에 넣어야 되는데 창고에 자리가 없는데. 아, 창고에 자리가 없는데. 쓸만한 목걸이를 창고에 넣어놓고. 이거 원래 다 쓰던 아이템들인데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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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보스를 한번 갔다 오자. 우두머리 버블. 아무거나. 제일 빨리 갈 수 있는 거. 이 분 전 등록. 입니다. 바로 일 로테이션당 미제 수정 몇 개 정도 먹지? 사백칠십 개 있고요.
한 번 더 안 오니? 한 번 더 안 오면 내가 두 번 열어줄게. 아, 안, 안 들어가죠, 왜? 어. 두리엘이 그냥 잡았을 때, 뭐 두리엘도 그렇고 보스, 다른 보스들도 그렇고 그냥 잡았을 때 조금 주긴 해요. 그냥 잡기만 해도. 잡으면 그냥 떨구는 게 있긴 하거든요. 두리엘 몇 개씩 줬더라? 누가 잡아주겠죠? 나이가 뭐, <laughs> 아니, 뭐 보스 잡을 딜이 안 나올 텐데 누군가 잡아주겠지. 몰라, 내가 좀 해라. 그지, 그지. 누가 잡아주지. 아까 사백칠십이에서 아! 스무 개 받았고요. <laughs> 스무 개. 근데 이제 분해하면 또 나오긴 하지. affix 같은 거 먹으면 또 더 많이 나올 거고. 이번에는 한 사십 개 먹었, 사십 개 나왔고, 스무 개, 사십 개, 다시 오백삼십이에서.